바이든 후보의 당선이 확정되자 전국은 열광했습니다. 사람들은 바이든 후보의 당선과 함께 트럼프 시대가 끝난 것에 기뻐했습니다. 유명 인사들도 s n s 를 통해 바이든 승리의 감격을 함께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골프장에서 이 소식을 접합니다. 골프를 마치고 백악관으로 돌아오는 길에서는 바이든 승리를 축하하는 지지자들로부터 야유를 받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즉각 반응하지 않았지만, 개인 변호사인 줄리아니 씨는 기자회견을 열어 선거 결과에 불복했습니다. Oh 줄리아니 씨는 전국적으로 부정 선거 사례가 있었다며 대표가 끝난 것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When at least 600,000 ballots are in question. The problem with the allegations that the Trump campaign um, is making is that they're not actually really being supported by lots of evidence. Um, so most of the cases that have already been taken to court have been thrown out. You have Giuliani. coming in as the lead lawyer in the public making these assertions, but when the actual lawyers show up in court and they're asked, is there any fraud by the judge? the the response is no, sir. we don't see any fraud. 트럼프 측은 부정선거 사례 수집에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텍사스 주 부지사는 부정선거 제보자에게 11억 원의 현상금을 걸었습니다. 물증 확보에 난항을 겪자 제보 전화도 개설했습니다. 하지만 이 전화는 10대들의 장난전화의 대상이 됐습니다. 봉화당 you know 지지자의 70%가 선거 결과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여론조사가 나올 정도로 개표 결과에 대한 혼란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9일 트럼프 대통령은 트윗을 통해 국방장관을 전격 해임합니다. 에스퍼 장관은 인종차별 반대 시위 당시 트럼프 대통령에게 공개적으로 반기를 들었습니다. President Trump is motivated by loyalty, um, and so there were grumblings that former Secretary Esper wasn't uh, viewed as being sufficiently loyal to the president. Um, you know, firing people in the last couple of months of the presidency um, seems a little bit disruptive. 현지 언론은 선거운동 과정에서 바이든 후보를 충분히 공격하지 않은 기관의 수장들과 파우치 소장까지도 해임 명단에 포함됐다고 보도합니다. 일부 내각 멤버들은 충성 맹세를 하고 있습니다. 윌리엄 바 법무장관은 지난 9일 선거 부정 사건 수사를 일선 검사들에게 지시했습니다. 그러나 개표가 끝난 후 수사를 개시하는 관례를 무시했다며. 담당 검사는 즉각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 폼페이어 국무장관 또한 바이든 후보의 당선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There will be a to a Trump 공화당 역시 트럼프의 행보에 대해 명백히 맞서지 못하고 있습니다. 1월에 치러질 상원 선거 때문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쉽게 승복하지 못하는 이유는 퇴임 후이어질 소송 때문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재판만 탈세, 성추행 관련 명예훼손 등 6건. 2024년 재출마를 위해서는 4년 내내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것이 지지 세력 유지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well, w staying president helps uh, trump avoid a whole lot of problems, problems legally, problems politically, problems personally. i just think it's an embarrassment. I, I think it will not help the president's legacy. 한국전 기념비에 헌화하며 전몰 장병을 추모했습니다. 동맹 국가들에게 미국이 돌아왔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행사의 일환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불복이 초래한 혼란을 차분히 넘기겠다는 바이든 당선인. 이제 취임까지 66일이 남았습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p 디특파원 안주식입니다.